그 세리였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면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면 높아질 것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지난 주일 저희가 주일날 들은 복음 말씀을 기억하는 분이 계실까요? 네, 지난 주일은 저희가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안중에 없는 고약한 한 재판관을 향해서 끊임없이 자기 신의 억울함을 호소한 한 과부의 기도와 관련된 말씀을 저희들이 주일날 함께 읽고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계속 이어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시는데, 하나는 바리사이파 사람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를 이렇게 비교하시면서 하느님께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을 받은 사람은 세리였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도 복음서 안에서 예수님이 바리사이파 사람들을 비판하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바리사이파 그러면 일단 좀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있잖아요. 근데 실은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당시에는 국민들로부터 또 민중들로부터 굉장히 존경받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등장을 하게 된 것은 기원전 한 160년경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리아의 식민지를 경험하면서 헬레니즘의 영향을 굉장히 강하게 받았어요. 그래서 이방 신들, 이방 신앙에 대한 것들이 알게 모르게 국민들 사이에서 많이 번져갔고, 아, 이렇게 가다 보면 우리는 야훼 신앙은 다 잃어버리고 말 것 같아 하는 굉장한 신앙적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을 때 한 무리의 사람들이 우리가 야훼 신앙을 잃어서는 안 되지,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나라도 뺏기고 예루살렘 한 성전도 파괴되고 우리들 신앙을 어떻게 지켜야 되지? 하는 그런 고민을 했던 일군의 사람들이 모세가 우리에게 남겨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적인 정체성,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해야 돼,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바리사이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일제의 식민지를 경험할 때 그 당시에 일본 식민지 정책의 일환으로 내선일체, 일본과 조선은 한 나라야, 뿌리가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일제 문화, 일제 식민지에 동화돼서 살아야 돼, 그런 정책을 일제가 필 때 실제로 우리가 잘 아는 이광수, 최남선, 굉장히 존경받는 종교 지도자들이 다 그렇게 그 정책에 호응하고 나섰잖아요. 그죠? 그때 그래서 우리의 언어도 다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그럴 때 아니 우리 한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해야 돼. 그래서 한글을 가르치고 민족 정신을 고취하고 이랬던 사람들, 우리가 다 민족의 어떤 뭐라 그럴까, 존경받는 그 조상들로 우리들이 기념하는 것처럼 당시에 실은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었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이렇게 우리가 비난받아야 되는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민족의 정체성이나 야훼 신앙을 유지하기 위한 제일 중요한 그 방법을 이분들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삼았고, 그래서 그 법을 잘 지키기 위한 규정들을 더 세부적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이걸 잘 지키고 살자, 이렇게 국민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지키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세리도 그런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은 로마의 화폐를 만져서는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은 로마의 화폐를 만지고 국민들로부터 로마의 세금을 징수하고 하는 율법의 관점에서 보면 죄인들이었죠. 세리만이 아니라 당시에 남편을 잃은 여성들은 몸을 팔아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창녀, 세리, 죄인들을 다 율법을 지킬 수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은 그런 사람들에게도 율법을 지켜야 돼, 이렇게 강하게 주장을 했었는데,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들을 다 하느님의 자비와 은총과 사랑의 식탁으로 초대해서 너희들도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들이야, 이렇게 품으셨던 거죠. 예수님의 이런 운동은 당시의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굉장히 불온시되고 심지어는 자신들의 가르침을 위협하는 굉장히 도전적이고 충격적인 가르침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사이파 사람들을 향해서 그 율법을 성실하게 지키면서 하느님 앞에서 떳떳하게 기도했던 바리사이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를 비교하시면서 마침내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사람은 그 바리사이파가 아니라 세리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시작은 이런 말로 시작이 됩니다. 자기네만 옳은 줄 믿고 남을 업신이 여기는 사람들에게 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돌아보면 우리들 안에 실은 여러분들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기만 옳은 줄 알고 남을 업신이 여기는 사람, 이 이야기를 딱 들으면 여러분들한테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렇게?
저 우리 페르페투아님이 웃는 거 보니까 떠오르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있죠, 늘. 그죠? 저도 보면 실은 성직자들 사회도 뭐 수도자들 사회도 실은 다 저 사람들은 우리랑 좀 다르게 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참 분쟁과 갈등이 많아요. 근데 생각해 보면 그 분쟁과 갈등의 원인들을 보면 다 내가 옳아, 이렇게 나는 옳고 쟤는 틀려, 이런 생각이 실은 이런 분쟁과 갈등을 만들어 냅니다. 그러니까 실은 우리 스스로도 실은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와 세상 속에서 실은 이런 경험들을 자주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한 게 아니라 두 사람이 다 하느님께 기도를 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느냐가 중요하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나요? 두 사람의 기도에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 제일 눈에 드러나는 거는 바리사이파의 기도는 길었습니다. 그죠? 세리의 기도는 짧았어요. 저도 가끔 이제 뭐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너무 짧게 기도하면 성의가 없는 것 같으니까 뭔가 말을 좀 더 많이 해야 되지 않나 막 이런 <laughs> 마음이 사제들이 기도할 때 있는데, 근데 오늘 말씀을 드리니까 이렇게 아, 기도를 짧게 해도 괜찮겠구나. <laughs> 세리의 기도는 굉장히 짧아요. 그렇죠? 헬라어 성경을 이렇게 뭐 제가 헬라어를 읽지 못하는데 설교 준비하면서 읽은 자료는 헬라어 단어로 보면 바리사이파 사람의 기도는 그러니까 37단어, 37개 단어를 사용해서 기도했대요. 세리는 7단어를 사용해서 기도했다니까 굉장히, 비교하면 굉장히 짧죠. 그러니까 기도는 우리가 길게 많이 해야지 좋은 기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우리의 간절함, 우리의 정직함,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거기에 실려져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리사이파 사람은 보라는 듯이 서서 기도했다, 이렇게 공동번역에 번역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역성경을 찾아보니까 개역성경에는 어떻게 번역이 되냐면 서서 따로 기도했다, 이렇게 따로 기도했다. 저는 그 말이 이렇게 따로 기도했다는 건 뭐냐면 나는 쟤네들하고 달라, 이렇게 자신과 다른 사람을 이렇게 분리시킨 거죠. 나는 거룩한 사람이지만 쟤네들은 죄인이니까 나는 저 자리에 있지 않고 따로 기도했다, 이렇게.
이웃과만 자신을 분리한 게 아니라 어쩌면 이 사람은 지금 하느님과 자신을 분리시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리사이파 사람의 기도의 주어는 나입니다. 나라는 단어. 이 나라는 단어가 헬라어 성경엔 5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하느님 앞에서 이 바리사이파 사람은 기도하면서 계속 나, 내가 중요해요. 하나님보다 내가 중요한데, 헬라어 단어는 프로스 헤아우톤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자신을 향하여 기도했다, 이런 자신을 향한다는 뜻. 이 바리사이의 기도는 자신을 향한 기도. 기도의 중심이 나입니다. 반면에 세리의 기도는 하느님, 주어는 하느님입니다. 저희가 여러분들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만족도 조사. 저희 여러분들은 언제 만족하십니까? 어떤 설교를 좋아하십니까? 또 어떤 프로그램을 좋아하십니까? 그런 교회에서도 그런 거 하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그 미국 샬렘에서 그 프로그램을 할 때 그분들도 어떤 프로그램을 하면 꼭 피드백을 받아요. 피드백을 받는데 그 사람들이 가지는 원칙이 있어요. 언제가 가장 좋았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아요. 늘 주어가 하느님이에요. 하느님이 언제 당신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습니까? 그 순간은 하느님이 당신을 어디로 초대하는 것 같습니까? 그 순간에 하느님은 당신을 향해서 무슨 말을 하는 것 같습니까? 성찰의 주제가 내가 아니고 하느님이에요. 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수 있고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지만 그 신앙생활이나 기도의 중심이 자신을 확대시키는 것, 나의 만족과 나의 기쁨과 나를 확장시키는 걸로 갈 수도 있고, 하느님을 확장시키는 것, 나는 작아지고 내 안에 하나님이 커지는 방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죠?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어떻게 기도하느냐가, 기도는 똑같이 하는 것 같지만 그 기도의 중심에 누가 있나 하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세리는 기도의 중심이 자기예요, 나. 하지만 정말 바리사이파 사람은 나죠. 세리는 하느님. 우리의 영적인 여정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성찰해 갈 때도 우리는 어디에 중심을 두고 성찰하고 살아가고 있지 하는 생각을 이 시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세리는 계속 끊임없이 나는 하느님께 율법에 지키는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심지어는 모든 수입의 11조를 바쳤다는 게, 11조를 내 수입의 11조만 낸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어떤 한 달에 한 번씩 받는 수입 말고 다른 수입으로도 만약에 뭐가 생기면 다 그건 11조를 다 하나님께 바쳤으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성실한, 그냥 교회 입장에서 보면 아, 참 이분 신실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는 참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는데, 세리의 기도는 멀찍이 서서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클레르보의 버나드라고 하는 시토의 그 수사님인데 유명한 분, 제가 이 얘기도 한번 여러분한테 했은 것 같아요. 이분은 글을 쓰면서 했어요. 어떤 영적인 공동체도 겸손의 기초 위에 서 있지 않으면 한시도 올바로 서 있을 수가 없다. 어떤 공동체도 영적인 집도 겸손의 기초 위에 세워지지 않으면 얼마나 얼마나 쉽게 넘어질 수 있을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 겸손이란 말을 다른 말로는 정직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느님 앞에서 정직해지는 거죠. 하느님 앞에서 지금. 동방정교회의 가장 대표적인 기도는 예수 기도라는 기도예요. 그분들은 우리가 다른 여러 가지 기도 안 해도 돼. 한 기도만 하면 돼. 근데 그 기도가 예수 기도라는 기도예요. 그 사람들은 수천 년 동안 그 기도를 했죠. 1000년이 넘는 동안 그 기도만 하고 있어요. 그 기도가 예수 기도인데, 주 예수 그리스도 하느님의 아들이시여 죄인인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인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동방 그 교회 그 이집트 수도자 중에 마카리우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하루는 어떤 사람이 선생님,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했더니 손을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펼고 하느님 저를 도와주소서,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다른 생각이 일어나면 하느님 저를 빨리 도와주소서, 이 두 마디만 알면 그것이 기도의 모든 것이다, 이렇게 <laughs> 기도를 가르쳤대요. 그래서 동방교회는 그 예수 그리스도 하느님의 아들이시여 죄인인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 기도면 충분하다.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가는 길에서. 왜냐하면 이분들은 겸손과 자기 인식이 구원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했어요. 겸손과 자기 인식, 내가 누군지 겸손하게 자기를 돌아보는 것. 언제나 하느님과 함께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예수님 말고는 없어요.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을 하느님이라고 고백하는 건 예수님은 한시도 하느님과 분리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하느님과 하나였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우리는 수시로 떨어져 있잖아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어떤 사람은 하루 24시간 중에 어떤 사람은 한두 시간 이렇게 예수님과 이렇게 붙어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5분밖에 붙어 있을 수 없는 사람도 있고 <laughs> 그래요. 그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어느 정도나 하느님과 붙어서 하느님 안에서 나는 지내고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하느님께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깨닫는 순간, 아, 내가 하느님과 좀 떨어져 있네, 하느님께 가야지, 이렇게 기도, 그게 기도예요. 이렇게. 근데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자비를 베푸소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도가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기도인 거죠. 오늘 저희가 들은 구약 성경의 말씀이나 서신의 말씀은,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실은 예레미야가 얘기하는 건 그 하느님께 돌아와라, 너희들이 잘못했을 만 하느님께 돌아가는 회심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고, 사도 바울로는 마지막 서신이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디모데후서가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갔지만 나와 함께 하셨던 분은 하느님이시고 그 하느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나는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힘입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김성수 주교님 차를 운전하던 운전기사님 계세요. 제가 우리 누구죠? <clears throat> 냉정리에 계시던 분들은 잘 아시죠? 냉정리 유씨신데 제가 성함은 지금 기억을 못해요. 근데 그분이 하루는 이렇게 옆에 계셔서 그 기사님은 사고 내신 적 없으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그 당시에 저는 30년 운전했는데 한 번도 사고 낸 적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정말 기사님은 운전의 도인이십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laughs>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저는 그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세상에 도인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사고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늘 방심하지 않는 것이 30년 동안 무사고 운전을 한 비결이라는 거예요. 나 운전 잘해 이렇게 자부하는 순간 사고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제가 그분 이야기를 듣고서 야, 이분은 정말 운전을 통해서 도를 깨치신 분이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그죠? 겸손이라고 하는 건 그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늘 돌아보고 하느님께로 이렇게 돌아가는, 오늘 복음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것이 우리의 영적 여정의 시작이고 마지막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세상의 많은 분열과 갈등과 분쟁의 그 중심에 자신은 옳고 남을 틀리다고 업신여기는 그 마음을 우리가 내려놓고, 아, 다른 사람이 맞을 수도 있어, 내 생각이 잘못될 수도 있어, 하느님은 뭘 원하실까, 이렇게 끊임없이 물어보는 태도야말로 하느님과 우리가 올바른 관계를 맺는 길이다. 겸손의 기초 위에 우리의 영적인 집을 세워라 하시는 이 말씀을 오늘 함께 묵상하면서 오늘 하느님 품 안에서 첫 생일을 맺는 우리 프리스카 교우님께서 하느님께 평안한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니케아 신경으로 우리들의